안녕하세요. 하임지영입니다. 반도체 투자는 하고 있는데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비메모리, 낸드플래시 등 이 자주 나오는 반도체 종류와 기능들을 전혀 모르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10분을 꼭 시청해주세요. 우선 큰 틀을 한 화면에 모아서 보면 이해가 좀 더 쉽지 않을까 해서 전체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보았습니다. 반도체 종류는 두 종류로 나뉩니다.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는 정보를 저장하는 역할을 하며 비메모리 반도체는 정보를 연산, 제어, 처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메모리의 종류는 램과 롬이 있고 램에는 D램, 롬에는 낸드플래시 같은 반도체가 속해 있습니다. 비메모리의 종류는 CPU, GPU, AP, CSI 등이 있는데요. 각 기능에 대해서는 한번 훑어본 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반도체의 특징을 비교해보면 메모리 반도체는 대부분 설계와 생산을 같이 하지만 이 비메모리 반도체는 설계와 생산업체가 따로 분리되어 있는 곳이 많습니다. 또한 시장 구조 면에서도 메모리 반도체는 소품종 대량 생산을 하기 때문에 수요 상황에 따라 수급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19로 인해 업체들이 재고를 쌓아두면서 가격이 하락하는 이런 현상을 말합니다. 그만큼 시장 변동성에 민감할 수밖에 없죠. 비메모리 반도체는 다품종 소량 생산을 하기 때문에 메모리 반도체와 달리 수급 불균형에서 자유롭고 시장 변동성에 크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비메모리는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대량 생산을 하기 위해 설비 투자를 계속해야 하는데 자본력, 즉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가며 고난이도의 미세 공정 때문에 지속적인 기술 개발이 필요합니다. 예전에는 꽤 많은 업체들이 메모리 반도체 사업을 했었지만 이 두 가지가 부족해서 사업을 접은 기업들이 수두룩하죠. 비메모리 반도체는 컴퓨터 중앙처리 장치인 CPU처럼 특수한 기능을 하기 때문에 고도로 설계된 기술을 필요로 합니다. 종류와 기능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아까 메모리 종류에는 램과 롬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전원이 들어왔을 때만 정보를 저장하는 D램과 전원이 꺼져도 저장된 정보가 유지하는 낸드플래시로 나뉩니다. 엑셀이나 워드 작업하다가 갑자기 전원이 나가서 내용이 사라지는 걸 D램으로 보면 되시고 USB나 SSD 카드 같은 영구 저장할 수 있는 곳에 들어가는 것이 낸드플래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메모리 반도체 중 몇 가지만 보면 컴퓨터를 살 때 제일 먼저 보는 컴퓨터 두뇌에 해당하는 제일 중요한 처리 장치인 CPU가 있고요. 영상 정보를 처리하고 화면에 출력시키는 그래픽 처리 장치인 GPU, 모바일 중앙 처리 장치인 AP와 이미지 센서인 CSI가 있습니다. 모바일AP는 스마트폰의 두뇌라고 불리는데요.
모바일AP엔 CPU, 그래픽카드, 저장장치 등 다양한 기능이 하나의 칩으로 통합되어 있습니다. 한 개의 칩에 완전 구동 가능한 제품과 시스템이 들어있어 System on Chip SoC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미지 센서는 카메라 렌즈를 통해 들어온 빛을 전기적 디지털 신호로 변환해줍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영상 신호를 저장하고 전송해 디스플레이 장치로 촬영한 사진을 볼 수 있도록 해주는 반도체입니다. 이미지 센서는 스마트폰, 태블릿 PC, 고해상도 카메라 등 광범위하게 현재 많이 쓰이고 있죠. 최근 미국에선 화웨이 기업의 제재가 들어갔는데 제재 발효 전 화웨이는 D램 재고 확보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단기간 D램 주문량이 올라 가격도 올랐었지만 제재가 발효된 지금은 공급에 비해 수요가 없고 재고 수준이 높아 D램 가격이 하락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메모리 반도체의 가격은 상승과 하락을 계속 반복하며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D램에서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자, 그럼 낸드플래시 점유율은 어떨까요? 2020년 2분기 낸드플래시 점유율을 보면 역시 우리나라 기업들의 점유율이 높네요. 메모리 반도체에선 이렇게 활약을 하는데 비메모리 부분에선 어떨까요? 작년 전체 메모리 시장에서 비메모리 시장의 비중은 무려 70% 이상을 차지합니다. 우리나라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메모리 반도체에선 큰 비중을 차지하지만 비메모리 반도체의 비중은 아직 작은 걸 볼 수 있죠. 최근 비메모리 시장으로 진출하기 위해 적극적인 행보를 보여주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비메모리 시장이 시장도 크고 이익 변동성도 작아 돈을 안정적으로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비메모리에서는 미국의 시장 점유율이 큽니다. 대표적인 기업으로 인텔과 퀄컴 등이 속해 있죠. 비메모리 반도체는 대부분 설계와 생산을 따로 한다 말씀드렸죠. 이번엔 반도체의 사업 구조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반도체는 설계, 생산, 조립, 검사, 유통을 거쳐 소비자에게 가게 됩니다. 크게 전공정과 후공정을 거치는데요. 기업 중에 모든 역할을 다하는 종합 반도체 기업 IDM도 있고 파운드리나 팹리스처럼 특정 역할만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기업들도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시죠. 첫 번째로 IDM은 종합 반도체 업체로 설계부터 생산, 테스트, 패키징 등 모든 분야를 할 수 있는 업체로 우리나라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종합 반도체 업체로 들어갑니다. 두 번째로 팹리스는 반도체에서 중요한 설계 기술은 있지만 생산 라인이 없는 업체를 의미합니다. 설계만 전문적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예를 들면 옷을 예쁘게 디자인하는 이 디자이너가 여기에 속하겠죠.
설계만 하고 생산은 파운드리 업체한테 위탁을 하는데 그럼 왜 팹리스 업체는 생산을 하지 않느냐 궁금하실 텐데요. 반도체를 생산할 땐 공장 시설도 있어야 하지만 반도체 장비가 꼭 필요하죠. 이 장비는 비싼 건 몇천억이나 드는데 그런 장비를 여러 개 사기 위해서는 재정적 부담도 크고 인력적 투자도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팹리스는 설계에 주력해 이렇게 우수한 칩 설계 기술을 바탕으로 반도체 칩 개발에만 집중을 하게 됩니다. 팹리스 업체로는 퀄컴, 엔비디아, 브로드컴, 어보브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파운드리는 팹리스 업체의 수주를 받아 위탁 생산해주는 업체입니다. 예를 들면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옷을 만들어주는 재봉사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 생산을 위해서는 수조 원의 시설 투자 비용이 들고 고도의 생산 기술도 필요해 모든 회사들이 직접 생산하기는 어렵기에 이 파운드리 업체를 이용해 생산합니다. 대표적으로 TSMC, 삼성전자, SMIC 등이 있습니다. 파운드리 점유율은 2020년 2분기 기준 TSMC가 51.5%, 삼성전자가 18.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팹리스 기업의 수주를 누가 따느냐에 따라 이 파운드리 기업의 점유율이 달라지겠죠. 네 번째로 OSAT는 패키징 테스트 수탁 기업으로 어셈블리 기업, 패키징 기업이라고도 합니다. 공정을 통해 만들어진 칩들을 잘라서 기판이나 전자기기에 장착되기 전 포장하는 작업을 패키징이라고 합니다. 패키징 공정을 마치면 품질 확인을 위해 테스트를 거치게 됩니다. IDM이나 파운드리 기업은 이렇게 테스트를 전문적으로 하는 기업에게 위탁하여 철저하게 검사하곤 합니다. 다섯 번째, IP 전문 기업이 있는데요. IP는 지적재산권이라고 하는데 반도체 쪽에서 말하면 반도체 설계 자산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팹리스처럼 설계 전문 기업이고요. 특정 설계 블록을 팹리스나 IDM, 파운드리에 제공을 하고 IP 사용에 따른 라이선스료, 로열티를 받습니다. 특정 설계 블록에는 연구개발비도 많이 들어가고 막대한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IP 기업과 협업해 생산하게 됩니다. 최근 엔비디아가 ARM, ARM을 인수했는데 ARM은 모바일 AP의 강자라 볼 수 있습니다. ARM의 설계자산 IP를 미국 퀄컴 스냅드래곤에서도 가져다 쓰고 삼성전자 AP 엑시노스에도 이 ARM의 IP가 들어갑니다. 마지막 디자인하우스는 설계와 생산의 연결다리 역할을 하는데 팹리스 기업이 설계한 제품을 각 파운드리 생산 공정에 적합하게 최적화된 디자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설계 도면을 제조 도면으로 다시 디자인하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자, 내용을 알고 그림을 다시 보니 이제 한눈에 이해가 가시죠?
설계 전문인 팹리스의 기업 순위를 보면 미국이 단연 1위고요. 생산 전문인 파운드리의 강자는 TSMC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2030년 시스템 반도체 1위 달성 비전을 제시했고 현재 파운드리와 이미지 센서에는 공격적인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파운드리 분야에서 세계 최초 3나노 공정 기술을 개발하는 등 최첨단 미세 공정에서 한 발씩 앞서 나가며 점유율 격차를 좁혀나가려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노 공정은 회로폭을 나노미터급으로 줄여서 반도체를 만드는 것으로 이 공정이 미세할수록 칩 크기를 작게 할 수 있고 전력 효율과 성능도 개선할 수 있습니다. 7나노에서 5나노, 3나노로 점점 회로폭이 좁아지고 미세한 기술로 좋은 성능의 칩을 만들고 있는데요. 3나노부터는 GAA 팹 공정을 선보여 기술 격차를 뒤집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는데 GAA 공정은 5나노 제품과 비교해 칩 면적을 약 35% 이상 줄일 수 있고 소비 전력을 50% 이상 감소시키며 성능은 약 30% 향상한다는 첨단 공정입니다. 앞으로 클라우드 컴퓨팅과 인공지능, AI, 5G 등 4차 산업이 발전하면서 반도체의 중요도는 더 높아질 겁니다. 오늘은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 반도체의 종류와 생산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뵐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